그러면 이제 어, 사실 이게 학생들 입장에서도 되게 억울한 지점들이 분명히 생길 것이고, 그 다음에 교사들 입장에서도 상당히 이제 좀 부담스러운 지점들이 생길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서로가 억울한 상황이 될 텐데, 저번에 이공이팔 대입 개편 발표에서 예, 우리 유튜브에서도 이제 그걸 해설하는 내용도 찍고 했는데, 그 발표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앞으로는 지식의 측정이 아닌 사고력과 문제 해결력을 신장할 수 있는 방안으로 학생들을 좀 더 이제 키우겠다라는 내용을 얘기를 하면서 선다형 문항을 지양을 하고 그 다음에 논서술형 문제를 내도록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심지어는 논서술형만으로 평가를 가능할 수 있도록 학생부 작성 및 관리 지침 요령에 대해서도 개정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된다고 하면은 최소한 어, 지금보다는 학부모님들이나 학생들이 이해하기 좋게 표현을 하자면은 수행평가 비중이 수행평가처럼 느껴진 어쨌든 그 무언가의 비중이 훨씬 더 확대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지필고사 같은 경우가 여전히 남아있다 하더라도 그 지필고사는 아마도 선다형 문제보다는 아마 지금으로 치면은 주관식 문제나 아니면 서술형 문제들 그런 것들 위주로 좀 더 나오게 되겠죠. 혹은 아예 백 퍼센트 그렇게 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막 예전처럼 그런 주입식의 막 그런, 그런 것들에 대한 비중은 이제 좀 줄고 말하고 그 다음에 쓰고 하는 부분들이 되게 중요해진다. 다 맞는 말이긴 하거든요. 사실은 맞는 말이긴 하고 아마 그렇게 되긴 할 거예요. 그렇긴 한데 암기가 진짜로 안 중요해질 것이냐, 이거는 조금 다른 의미일 것 같아요. 고교학점제가 온전하게 시행될 수 있는 어떤 상황이 되면, 그러니까 시간이 좀 더 흘러서 그때 같은 경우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최소한 지금 중학생들, 현 중이부터 바뀐 교육과정에 해당이 되는데 이 친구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초등 한 고학년 정도까지는 그렇게 암기에 대한 어떤 중요도가 떨어질까? 사실 저는 안 그럴 것 같거든요. 이게 암기를 평가하는 부분이 없고서는 현실적으로 교사분들 입장에서도 평가하기가 사실 상당히 힘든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암기가 바탕이 되어야, 그러니까 기억이 바탕이 되어야지 의미 있게 정말로 역량을 키울 수 있는 부분도 사실은 맞기도 하고요. 어쨌든 그럼 이제 이걸 다시 교사 입장에서 한번 바꿔갖고 한번 입장을 바꿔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이거 사실 교사 입장에서도 좀 난감한 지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평상시에 이제 어떤 신념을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어떤 그 주입식 교육이나 혹은 논서수령 평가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든지 이거와 이 별개로 만약에 좀 더 지금보다 훨씬 더 논서수령 평가 위주가 어, 확대가 되고, 혹은 이걸 아예 정말로 백 퍼센트 강제하는 상황이 된다라고 했을 때, 그러면은 교사 입장에서는 사실은 아, 물론 그런 부분에 대한 부담이 지금까지 평가하던 방식이 아니다 보니까 갖는 어떤 부담도 당연히 있겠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게 명확한 지필고사의 선다형 문제 같은 경우는 내가 만약에 문제를 틀렸다 하더라도 그거는 내 탓이 되는 건데, 이거는 사실은 평가에 대해서 여기서 사실 컴플레인 들어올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어, 사실 이게 학생들 입장에서도 되게 억울한 지점들이 분명히 생길 것이고, 그 다음에 교사들 입장에서도 상당히 이제 좀 부담스러운 지점들이 생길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서로가 억울한 상황이 이 될 텐데, 그러면 난 내가 교사라면 나라면 이럴 것 같아. 내가 교사라고 한다고 하면 어, 선다형 문제를 가지고 어느 정도 잡아놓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닌 상태에서 무조건 백 퍼센트 뭐 논서술형 문제를 한다든지 아니면 수행평가 위주로 하라고 하면, 그러면은 나중에 문제가 될 만한 가능성을 좀 최소화하고 학생들도 학부모님들 좀 더 납득할 수 있을 만하게 무언가 어, 채점을 하고, 그 다음에 무언가 나중에 이제 이게 민원이 들어왔을 때 여기에 대해서 왜 이렇게 점수를 줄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소명할 수 있으려고 하면, 이해하기 좋게 표현을 하자면 백지 테스트류의 테스트를 봐야겠죠. 당시 이공이팔 대입 개편에 대해서 영상을 찍을 때도 바로 이러한 지점 때문에 영어 변별도 되게 커질 거다라고 했는데, 학생들이 이를테면은 사 대 영역을 지금 사실은 현실적으로 어, 학교에서 공교육을 통해 가지고 사 대 영역을 전부 다 완벽하게 키우고 또 그 다음에 채점을 하지는 못한단 말이에요. 보통 이제 지필이 갖고 있는 파워가 굉장히 클 수밖에 없는데, 근데 과정 중심의 평가를 해라, 그 다음에 논서술형으로 평가해라 라고 한다고 하면은 좀 더 speaking이라든지 그 다음에 writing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더 영향력이 파워가 커질 수밖에 없고, 그리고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내신 기간에 바짝 외운다고 안 되는 지점이긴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영어의 변별이 훨씬 더 커질 수가 있다라고 이제 저는 얘기를 했었는데, 나머지 과목들을 가지고 한번 생각해 본다고 하면 나머지 과목 같은 경우는 그 해당 과목에 해당되는 개념들이 있잖아요. 여러 가지 개념들, 용어들, 법칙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명확하게 정의를 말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왜 그러한 법칙이 나왔는지에 대한 과정을 증명할 수 있는가 같은 경우를 가지고 문제에 조금 더 적극적으로 나오게 된다면 이 부분 같은 경우 굉장히 명료하거든요. 논서수령 평가를 할 수 있으면서도 또한 어, 채점을 할 때 굉장히 사실은 기준이 명료하게 떨어질 수가 있는 지점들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국어 같은 경우에 놓고 보면 누가 더 글을 잘 썼는가를 가지고 만약에 이거를 채점한다고 하면 이거는 분명히 얘기가 나올 만한 지점이 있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학생들 입장에서도 왜 내가 이 점수지? 납득할 수 없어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도 분명히 있을 수밖에 없어요. 이게 아주 주관적인 부분들이 있을 수밖에 없으니까. 근데 이거를 만약에 예를 들어서 문학 이론과 용어나 개념에 대해서 명확하게 정의를 밝힌 다음에 거기에 맞춰갖고 그 문제에 해당되는 어떤 내용들을 서술하라는 식으로 만약에 나오게 된다고 하면 채점을 할 때 조금 더 기준이 명확하게 나올 수가 있는 건 거죠. 한마디로 교사 입장에서 굉장히 채점이 쉬워지는 상황이 생기겠죠. 부담이 덜하고. 그리고 이게 만약에 수학이다. 수학 같은 경우에도 그럼 현실적으로 뭐 법칙의 증명 과정에 대해서 풀이를 하고 서술을 해야 된다든지 이런 식으로 이제 하는 것들이 가장 채점하기 용이하거든요. 다시 그러면은 이거 결국엔 다 암기예요. 물론 이 모든 지금 제가 얘기하는 이 모든 것들이 고교학점제가 정말 제대로 자리를 잡는 데까지는 시간이 걸릴 거라는 걸 전제로 하고, 그 다음에 그 시간이 걸리는 기간 동안에는 기존의 어떤 교육과정과 평가 체제와 시스템에 익숙해져 있는 상황에서 이게 넘어가는 과정에서 좌충우돌 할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어떤 평가 방식에 익숙한 평가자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학생들도 그렇고 전부 다 어, 이 부분이 익숙한 경우에 이제 좀 이렇게 넘어가는 과정에서 기존의 관성들도 어느 정도 있고 할 테니까 그 상태에서 좀 더 명료하게 채점이 딱딱딱 나가야 되는 어떤 부분들을 염두를 안 할 수가 없을 거고, 그렇다 보니까 이 제도가 자리를 잡는 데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걸릴 거라는 걸 전제로 하는 거고, 사실 이거는 필연적일 수밖에 없거든요. 고교학점제스럽게 전혀 하지 않고 있다가 고교학점제스럽게 평가를 하고 그 다음에 채점도 하고 학생들이랑 수업도 하고 그래서 과정 중심의 평가를 하라고 하고 그 다음에 논서술형 문제만 내라고 한다고 하면 이론과 개념과 법칙에 대해서 그리고 그게 이제 도출되는 과정들에 대해 가지고 결국에는 말하라는 식으로 나오는 게 가장 문제가 없을 거예요. 그러면은 어, 고교학점제 이제 발표 이후에 특히 막 아이비 얘기 이제 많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저번에 이공이팔 대입 개편 같은 경우도 그때도 아이비 얘기가 또 언급이 됐었고, 이런 상황이다 보니 이 상황에서 만약에 학부모님들이 느끼시기에는 어, 그리고 우리 학생들이 느끼기에도 좀 더 서술하는, 말하고 쓰고 하는 그런 어떤 서술하는 과정에 대한 어떤 역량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고, 사실은 그 부분이 과거에 비해서 더 중요해진 거는 분명히 맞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무시할 수 없는 거는 분명히 맞긴 하지만 정말 온전하게 그 평가에 대해서 사회적으로 합의할 수 있고 그 평가에 대한 결과를 모두가 신뢰할 수 있게 되기까지는, 그러면은 서로 간의 신뢰가 없는 상황에서는 그러면은 문제를 내고 평가하는 입장에서도 사실은 보수적으로 접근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렇다면은 어 지금 중학생들, 그 다음에 초등 한 고학년 정도까지는, 혹은 그보다 더 길게 갈 수도 있겠죠. 이 경우에 암기가 갖고 있는 비중이 절대 작아질 수는 없을 거예요. 지금 현재도 어떤 중고등학교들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 논서술형으로, 그러니까 전 과목은 아니라 하더라도 몇몇 과목만이라도 그렇게 진행하는 부분들이 있기도 하거든요. 그런 곳들 평가를 만약에 우리 학교에서 한다고 하면 그 과목 시험 문제를 어떤 식으로 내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그런 거 백 퍼센트 논서술형으로 하고 그 다음에 지필평가 안 들어가고 수행평가 백 퍼센트 이런 경우들 같은 경우도 보면은 그게 어떤 아이비식이라든지 아니면 고교학점제 하면 우리가 떠오르는 식으로 하지는 않아요, 사실은. 이런 흐름이 꼭 바람직하냐에 대해서 저는 사실은 개인적으로, 아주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암기를 이렇게 함부로 빼버리는 과정이 과연 맞는가에 대해서는 사실은 의문이긴 해요. 이게 까딱 잘못하면은, 그러니까 고교 학점제가 추구하는 그 방향으로 사실은 나아갈 수밖에 없고, 이건 제가 지금 몇 년 전부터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 이, 이렇게 결국엔 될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이 방향으로 계속 갈 거예요. 어찌됐든 간에 이거는 뭐 정권이 어떻게 바뀌고 대통령 이거랑 상관이 없어. 교육부 장관이 누가 되고 이거 이 문제가 아니에요. 지난 정권, 지지난 정권, 지지지난 정권에서도 계속 이거는 흘러왔던 흐름이었기 때문에 결국엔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였는데, 문제는 이 과정에서도 암기가 갖고 있는 어떤 중요도가 굉장히 무시되고 폄훼되는 어떤 상황들이 사실 생길 수 있는 것도 맞아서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그 부분이 좀 걱정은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 이공이이 교육과정에 해당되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 지점에 대해서 사실은 아무 생각이 없을 거라서 학생들은 모르겠는데 학부모님들 같은 경우도 그렇기 때문에 너무 암기에 대한 비중을 빼고 가지는 저는 사실은 않았으면 좋겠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만약에 학부모님들께서 좀 이해하시기 좋게 책 한 권을 추천을 드리자면은, 제가 되게 좋아하는 책인데요. 개인적으로 이 책의 저자분은 저라는 사람에 대해서 존재조차 아마 모르실 겁니다. 아무런 저랑 상관이 없어요. 근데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좋아해요. 어, 미래교육의 불편한 진실. 어, 제목이 조금 무섭죠? <laughs> 근데 어, 이 책 같은 경우가 앞으로 특히 이공이이 교육과정에 해당되는 학생들, 학부모님들 이야말로 저는 사실은 조금 더 이 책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책이 막 술술 읽히는 책은 좀 아니긴 해요. 뇌과학을 바탕으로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굉장히 사실은 관념적인 내용들도 좀 많긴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책에서 많은 지점들에 대해서 사람들이 이제 기억과 학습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는 것들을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이를테면 이런 거예요. 인공지능이 좀 더 이제 부각이 되면서, 그러면서 사람들이 어, 내가 이제 머릿속에 암기를 하는 거, 주입식으로 암기하는 것보다는 이거를 어떻게 창의적으로 풀어가는지가 굉장히 약간 화두처럼 됐잖아요, 지금. 그렇게 된 상황인데, 근데 인공지능이 발전을 한다고 해서 사람들이 기억이 상관없어진다는 거는, 뭐 책에서는 워딩이 좀 센데 이거는 장밋빛 환상이고 미신이다 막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그리고 그 기억 교육과 주입식 교육을 구분을 해요. 주입식 교육 같은 경우가 사실은 교육 과정을 따르지 않고 어, 무조건적으로 머릿속에 쑤셔넣는 부정적인 그 교육을 주입식 교육이라고 실제로 부르고, 근데 문제는 무언가를 우리 머릿속에 암기하고 기억한다고 해서 다 주입식 교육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기억 교육과 주입식 교육은 명백히 이거는 구분이 돼야 되는 건데, 근데 우리는 그냥 암기하는 건 무조건 주입식이다라고 해서 그 암기를 하는 어떤 부분에 대한 안 좋은 사례에 해당되는 교육을 지칭하는 말로 퉁쳐서 좀 얘기하는 경향이 있죠, 사실은. 그래서 그 부분을 이제 좀 책에서도 지적을 하고, 주입식 교육에 대해서 이거를 반대를 하다 보니까 특히 진보 쪽의 교육계에서 이런 주입식 교육을 되게 이제 지양하고 되게 안 좋게 보는 경향이 되게 큰데, 이거를 그래서 책에서 이제 진보의 역설, 진보의 딜레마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아주 개인적으로 제가 매우 그렇게 사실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책에서는 좀 워딩이 센데요. 그 우리나라 진보 집단이 사회적 약자들과 그 다음에 교육에서의 어떤 편차를 줄이기 위해서 어, 노력을 하는 거는 맞지만, 근데 이제 그렇게 해서 각종 시행해온 그런 교육 정책들이 어떻게 보면은 교육에서 소외받고 있는 학생들에게 그다지 도움이 되고 있지 않다. 특히 이를테면은 암기식의 어, 교육을 아예 배제해버리려고 하는 움직임도 사실은 그렇다라는 걸 이제 지적을 해요. 그 다음에 또 역량에 대해서 우리가 교육을 통해서 역량을 증진시키는 게 우리 이제 교육의 목표이고, 학생들이 그래서 뭐 이를테면은 창의성, 뭐 비판적 사고 뭐 이런 것들을 이제 키워야 된다, 이런 역량을 키워야 된다라고 하잖아요. 교육계에서는 이거를 마치 지식, 그러니까 지식 교육과 창의성과 비판적 사고가 완전히 vs 관계인 것처럼 이걸 이렇게 쪼개서 생각하고 있고, 그 다음에 서로 뭐랄까 대립되고 있다, 대립되는 능력이다 라고 이렇게 어, 책에서는 막 그렇게 미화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 어, 그 지식교육에 대해서 이제 그 가치를 너무 죽이고 있다라는 걸 이제 얘기를 하거든요. 우리 학생들에게 키워줘야 되는 그런 역량에 대해서도 이제 많이 이제 지적을 하는데, 사실은 정말 학부모님들께서 특히 이공이 교육과정에 해당되는 학부모님들 같은 경우가 이 부분에 대해서 한 번쯤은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우리 아이들의 교육을 위해서 좀 싶은 부분이 있어가지고 조금 책이 막 이렇게 술술 읽히는 책은 아니긴 하지만 조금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이 책을 쓰신 박재원이라는 교사세요. 학교 선생님이신데 이분의 칼럼을 제가 되게 좋아하는데, 혹시 이런 교육 관련된 이슈나 이런 거에 대해서 다양한 시각에 대해서 좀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교육을 바꾸는 사람들, 교바사라고 <laughs> 하는데, 그 교육을 바꾸는 사람들 유튜브도 있더라고요. 저도 몰랐었는데 그 사이트도 있고, 그 사이트에 정기적으로 칼럼이 올라오고 뉴스레터를 신청하면은 그러면 그 칼럼들을 메일로도 보내줘요. 저도 그래서 이제 그 신청해서 받고 있거든요. 근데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 교바사에 한번 뉴스레터 한번 신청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참고로 저는 교바사 분들을 단 한 분도 모르고요. 그분들도 아마 저를 모를 거예요. 저랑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laughs> 근데 사실 학원계에 있으면서 이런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 게 되게 모순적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근데 이제 우리 아이들이 좀 더 양질의 교육을 받고 진짜 제대로 된 어떤 역량과 능력을 키울 수 있는 방향으로 가야 되는 거는 누구나 다 사실 공감할 수 있을 만한 부분이잖아요. 말하고 이제 쓰는 어떤 역량들 너무 중요하고 전부 다 중요해진 건 맞는데, 근데 그런 부분들이 너무 과도하게 강조가 되면서 그 지식교육이 갖고 있는 가치가 너무 지금 줄어들지 않을까. 근데 이게 바람직하고 아닌 것도 이제 사실은 문제가 되지만, 저는 한동안은 평가를 할 때 이 부분이 절대 무시할 수 없고, 어떤 의미에서는 어, 지필고사 선다형 문제들보다도 훨씬 더 강하게 이런 지점들이 필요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열심히 노력한 만큼에 대해서 좀 그에 맞는, 걸맞는 어떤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절대 놓치시면 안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